포근함의 정석 슬림FIT, 당신의 겨울을 책임질 패딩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이번 겨울엔 따뜻하게 입고 싶어서 린보 여성 겨울 슬림FIT 롱 패딩 코트를 가져와 봤음. 슬림핏이라 몸매를 예쁘게 잡아주고 롱패딩이라 무릎 아래까지 내려와서 따뜻함 보장해줌. 겉감과 안감은 나일론 100%라 부드럽고 충전재는 오리털 50%, 웰론 50%라서 정말 포근함. 후드점퍼 디자인이라 머리까지 보호 가능해서 바람 부는 날에도 걱정 없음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ZAJA 여성 패션 후드 포근한 솜옷 겨울용 패딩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색상은 레드라서 겨울에도 화사하게 보일 수 있어 완전 마음에 듦. 합성솜 100%로 충전된 소재로 진짜 따뜻하고 겉감도 폴리에스터 100%라서 내구성도 짱짱함. 게다가 탈부착 가능한 후드라 스타일링에 따라 변신 가능하지. 론 디자인이라 다리까지 따뜻해서 진짜 완벽함. 따뜻하고 스타일리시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겨울철에 따뜻한 롱 누빔 자켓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색상은 레드 계열이라 눈에 확 띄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평소에도 입기 좋음. 포켓이 있어서 실용성도 챙겼고 기무 소재라 정말 따뜻함. 매직처럼 가벼운 패딩이라 활동하기에도 전혀 불편함이 없음. 이 정도면 올 겨울 필수템 인정이지. 이제 추위 걱정 없이 겨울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